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아키엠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아키엠은 건설 현장에서 이제 공사 관리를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 하도록 개발된 어플입니다.
우리 회사만의 특징이라 그러면 뭐가 있죠?
대한민국 일 호면서 유일합니다.
아, 정말요?
예, 예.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수기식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 회사의 자랑 그럼 뭐가 있을까요?
클립보드에다가 이렇게 적어야 되거든요.
네, 네.
볼펜으로. 그걸 이제 이런 모바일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아주 쉽고 간편하게 스마트하게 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아, 실제 현장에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문서가 없어지는 겁니다.
네. 어,
이런 문서들을 감리일지, 체크리스트,
어, 아.
사진대지까지 그냥 자동으로 다 만들어주는 겁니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현장이 바뀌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반, 이 어플을 쓴 고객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합니다. 아주 업무 효율이 그 좋아지고 그 무엇보다도 이제 신뢰감, 또 안전관리나 품질관리에 대한 확신 이런 걸 심어줄 수 있으니까 공사의 품질이 아주 올라가는 겁니다.
네. 음. 네. 아, 굉장히 thank you네요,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키엠을 아직 모르는 고객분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건설 앱 아키엠 빌드업, 대한민국 건설 현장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